자, 반갑습니다. 2019년 10월 15일 네, 단타튜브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글로벌 증시부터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죠. 네, 글로벌 증시부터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일단 다우지수 현재 0.11% 네, 마이너스 하락 마감은 약보합으로 끝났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약보합으로 끝나더라도 21선을 좀 지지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약보합으로 끝난 이유가 이거예요. 바로 미중 협상, 네, 미중 추가 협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늘어나면서 또 한번 이제 1차 협상의 단계별 스몰딜이었잖아요. 1차 협상에서 이제 뭐 추가 협상이 안 이루어지는 거 아니냐, 추가 협상 없이 여기서 또 결렬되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들이 나와줬다는 거예요. 네. 그쵸? 계속적으로 우려먹고 있다라는 겁니다. 계속 우려먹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우려했던 거는 뭐 또다시 이렇게 음봉으로 뭐 길게, 네, 음봉으로 길게, 여기에서 음봉으로 쫙 길게 이렇게 내려버릴 수 있었던 자리인데, 그렇지 않고 잠깐의 움직이는, 숨죽이고 움직이는 구간에서 조금 끝이 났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조금 다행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21선 돌파하고 나서 갭으로 돌파했잖아요. 이 자리에서 갭으로 돌파하고 나서 지금 지지가 나와준다. 지지력 테스트가 좀 나와줘야 돼요. 여기에서 또 한 차례 이렇게 길게 쫙 뽑아 올릴 거면 엄청난 호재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런 호재는 현재 상황에서 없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바로 지지력 테스트가 계속적으로 나와주는 게 지금은 맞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움직임 자체도 없고 밑에 거래도 보시면 거래도 크게 안 나왔어요. 뭐 콜럼버스 데이라 그래서 일단 뭐 그 다우지수랑 3대 지수만 오픈했지 채권시장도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쉬어가는 구간으로 인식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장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장에서도 옆으로 이렇게 붙여주는 횡보가 조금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양봉으로 또 한번 이렇게 좀 끌어올려준다면, 끌어올려줄 지금 양봉으로 이렇게 끌어올려줄 뭐 이슈가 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런 이슈가 현재는 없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표상으로 보자면 단기 지표가 아직까지는 중기 지표 빨간선 검은선을 돌파하지 않았죠. 이런 돌파 구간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충분하게 상승 구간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까지는 다우지수는 돌파 시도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늘장에서 이런 양봉을 붙여준다면 돌파가 나오겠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얘가 또 한 차례 이렇게 질금질금, 네, 질금질금 올라가는, 이렇게 올라가면서 검은선은 내려오는, 아직까지 돌파하지 않는 이러한 모습이 조금 나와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장에서는 양봉이 나와주느냐 아니면 뭐 횡보가 나와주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밑으로 내리는 현상들은 나와주지는 않을 것 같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나스닥 지수 넘어가서 볼게요. 나스닥 지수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지금 21선 돌파해놓고 나서 바로 어떤 경우가 나오냐? 네, 횡보가 나와줬습니다. 0.10%, 네, 뭐 약밥으로 마감한 거 똑같고, 얘 같은 경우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우지수가 빨간색 검은색 돌파를 안 했죠. 근데 바로 턱 밑까지 끌어올려놨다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바로 뭐가 마찬가지냐? 양봉으로 이렇게 조금 올려주는지 이거를 봐야 된다. 그렇다면 얘가 이렇게 돌파를 하고 검은색 내려오는 이런 상황. 바로 또 검은색 이렇게 돌려서 올라가는, 둘 다 올라가는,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그러한 상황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장에서 글쎄요, 얘도 기대하기는 어렵겠지만 붙여주는 현상, 옆으로 횡보, 단봉으로 좀 붙여주는 현상이 나와주는 게 훨씬 낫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닥스지수 한번 봐야 될 것 같죠? 닥스지수, 독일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독일 지수는 장대 양봉을 한번 뽑아줬어요. 네, 장대 양봉을 한번 뽑아줬죠. 여기 뽑아주고 나서 또 바로 dragonfly candle, 잠자리형 캔들로 좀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것도 양봉인데 하락 이후에 꼬리를 달고 올라와서 종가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죠. 얘도 흔들리는 경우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흔들렸지만 결국에는 자리로 올라왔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지표상으로 바로 빨간색인 검선 밑에 딱 붙여 있다는 거죠. 지금 글로벌 증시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미국이건 유럽 쪽이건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여기에서 필요한 거는 강한 호재성 뉴스가 하나가 조금 필요하지 않겠느냐. 근데 이 호재성 뉴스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게 좀 중요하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기대하고 있는 호재성 뉴스는 현재 상황에서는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쉽죠. 네, 그게 없다, 좀 아쉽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단봉으로 좀 붙여주는 자리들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좀 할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시장 알아봤고요. 이제 우리 시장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환율부터 한번 체크하고 갈게요. 환율, 네. 환율 아주 바람직한 환율이었습니다 어제. 네, 바로 뭐 1180원대까지 하락을 하는 이러한 모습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환율 차트를 조금 길게 한번 볼게요. 자, 길게 한번 보자면 지금 앞전 구간에서 여기 저점 구간이죠. 9월 16일날 저점 구간 1182원, 이 구간도 한번 이탈을 했다가, 이탈을 했나? 네, 이탈한 걸로 보였는데, 그쵸? 살짝 이탈을 했다가 지금 꼬리를 달고 올라왔던 모습입니다. 그쵸? 자, 환율이 1180원 구간 또 내려간다면 외인들 또 강하게 내려올 수도, 강하게 매수를 할 수도 있는데 어디까지냐? 환율 구간은 여기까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1차적으로 1170원, 네, 1170원까지는 외인들 또, 네, 외인 또 살 수가 있습니다. 강하게 살 수가 있는데 이 구간 밑으로 내려간다면 뭐가 나오냐? 이제는 조금 또 우려감들이 생길 거예요. 뭔가 뭐 안 좋은 문제들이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오히려 환율을 또 끌어올리는 상황들 나와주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180원, 1170원 구간 이건까지 내려온다면 강하게 조금 사지 않을까, 좀 이런 조금 기대감들이 남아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지금 뭐 추세적으로 보더라도 계속적으로 외인들이 매수가 나왔어요. 이때는 왜? 환차익 때문에 매수가 나왔습니다. 우리 시장이 좋아서요? 아닙니다. 글로벌 시장 호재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는 띄워놓고 패대기 치고 띄워놓고 패대기 치고 그 다음에 옵션 만기일 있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그런 글로벌 호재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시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올라가더라도 음봉으로 발생을 하는 그러한 상황인데 오히려 외인들 매수가 순매수가 조금 도와주는 그러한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오늘장에 양봉으로 쫙 뽑아줘야 되는 자리인데 올릴 수 있는 이슈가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 시장도. 우리나라 시장 뭐 보시다시피 뭐 대내적으로 시끄럽습니다. 네, 뭐 안으로는 어제는 조국 법무부 장관이 사퇴를 했죠. 그러면서 검찰개혁을 할 수가 있겠느냐 이런 우려감들이 조금 나와주고, 그 다음 뭐예요? 또 국정 지지도, 네, 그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 취임 이후에 가장 최저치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미리서 레임덕 현상이 나와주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요. 2021년에 대통령 선거인데 지금 2019년에 한 거예요. 20년, 21년. 원래 보통 19년, 20년 보통 임기 1년 놔두고 이때부터 레임덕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레임덕. 예, 대통령 말 죽어도 안 듣는다는 거예요. 이제는 뭐 내년에 바뀌는데 이러면서 네, 레임덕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된다면 조금 문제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호재 자체가 딱히 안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죠. 딱히 안 보인다. 다만 얘도 뭐가 중요하냐, 21선은 어제 갭으로 좀 돌파를 해놨어요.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분명하게 이 21선 돌파해놓고 뭐가 나오느냐, 21선 돌파해놓고 지지력 테스트가 나올 것이다, 강하게 끌어올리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어제 시황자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거 다시 한번 보세요. 그쵸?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21선 돌파를 해놓고 지금 바로 네, 뭐 지지력 테스트가 조금 나와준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죠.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2060 라인, 21선 라인, 2060 라인의 지지력 테스트가 좀 나와주지 않을까. 오늘은 조금 하락으로 좀 진행을 해서 좀 이런 그 음봉 팽형 캔들, 네, 음봉 팽형 캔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뭐냐, 빨간선 검은선 돌파하지 않았기 때문에 단기 추세도 중기 추세도 돌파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뭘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꺾여서 내려갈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을 좀 조심하셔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오늘 2060라인 지지하는지 좀 살펴보셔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스닥 지수 한번 볼게요. 코스닥 지수. 자, 코스닥 지수는 계속적으로 지금 우상향 같습니다. 얘는 지금 밑에 보시면 바로 뭐가 나오냐? 빨간선 검은선 돌파를 했다는 거예요. 그쵸? 네, 빨간선이 검은선 돌파를 해놨다. 이게 바로 뭐냐? 무슨 경우냐? 지금 얘는 코스닥 지수는 마음먹고 제약바이오로 끌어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쵸? 지금 HLB부터 라보니스타님, HLB부터 임상 3상 통과를 FDA 승인을 시작을 해서 계속적으로 바로 제약바이오 이슈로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돈들이 제약바이오 끌어올리다 보니까 코스닥 지수, 네, 시총 큰 애들이 제약바이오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끌어올리는 이런 상황이 나온 겁니다. 단기 추세도 중기 추세로 돌파하는 모습. 네, 이런 모습이 발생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네, 좀 당황스럽지만 오히려 지수만 보자면 코스닥 지수가 조금 강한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재미는 없어요, 시장은. 왜? 제약바이오 올라가는데 무거운 애들입니다. 덩어리가 커졌다는 거예요. 제약바이오 돈들이 워낙 많이 몰렸다 보니까 덩어리가 커졌기 때문에 그런 종목이 움직이다 보면 바로 무슨 경우가 생기냐? 우리가 코스피 시장에서 삼성전자 움직이는 거랑 똑같아요. 삼성전자 하나 움직인다고 지수 끌어올린다고 재미는 없잖아요. 그런 상황이랑 똑같다는 겁니다. 네, 시장이요. 네, 그렇게 해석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오늘도 제약바이오 애들 말고는 조금 움직일 수 있는 애들 없어요. 별로. 지금 제가 관심 종목 뽑아봤지만 움직일 수 있는 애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가 오늘 조금 움직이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오후장 들어와서는 다른 테마들이 조금 튀어나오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 테마는 뭔지 좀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관심 종목들, 제가 관심 종목들은요, 여기에 공개를 하죠. 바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구글 플레이스토어랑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런칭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 설명란을 보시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을 수 있는 주소를 제가 올려드렸어요. 그것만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 상한레이더를 다운받을 수 있고요.
아니면 네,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양대마켓에 상한레이더 라고 검색을 하신다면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 단타 포착에 들어가셔가지고 매일 올라오는 관심 종목들 확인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올려드리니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작 이슈를 통해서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자료뿐만 아니라 이런 시황 자료들까지 모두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수비급을 통해서 알아야 되는 자료들, 그 다음에 매매 기법들, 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지사항에 보시면 궁금한 종목을 올려주세요 라고 제가 여기 또 올려드렸죠. 여기에 올려주시면 제 지금 유튜브 채널에도 보이실 거예요. 네, 종목 분석 채널에 계속적으로 올려드리면서 하나하나씩 영상 자료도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끝나는 것들 댓글 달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네, 많이 다운받으시고요. 이거 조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감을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눌러주신다면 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